시작.
2,000원?
응.
정상적으로 들어오면 코로나 방역을 하고
여기.
아휴.
자가격리 같은 걸 하는데 이 왕씨 이 사람 조사를 해보니까 음성이긴 합니다. 음성이 다른 사람들은 지금 미국에서 중국에서 알 수가 없어요.
사장님, 나 이거 계좌 이체 해드릴게요.
저 있어, 계좌 있지.
여기다?
예, 예.
정말
이렇게 하세요.
네, 자, 응.
신중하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미리 들어온다면 다 틀려버리거든요.
가요. 뭐 봐요?
어?
이 카메라에.
촬영하는 거.
뭔 촬영?
이거?
응.
올리려고.
아, 정보를?
장 보는 거. 응.
아, <laughs> 갑시다.
주세요, 사장님.
응. 응. 딱 잡아.
네.
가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네.
네, 고맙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.
이건 얼마예요?
네, 2,000원씩이에요.
아, 자, 자, 자. 아유.
조금만 지나면요, 이 시원한 이 바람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. 벌써 더워요. 벌써 오늘 그 출근길인데 초여름인 줄 알았어요. 자, 벌써 더워지고 있어요. 이 더울 때 뭐 먹어야 돼요?
아, 우리 저기 남자들랑 좋은 좀 하죠. 아, 저기 태조. 아, 단원 순살 돈가스 3.1 두 박스 오세요. 태조. 단원 순살 돈가스 3.1 두 박스 오세요. 아, 우리 세 명 가스 두 박스 오세요. 세 명 가스 두 박스 한번 해주세요. 아, 방번호 알록돌초 15번만 하세요. 아, 방번호 알록돌초 15번만 해주세요.
출근!